시작은 좋았다. 대한민국은 전반 이십칠 분 하석주의 프리킥이 점프한 멕시코 수비수 다비노의 머리를 맞고 굴절되며 들어가 선제점을 얻는다. 하석주가 직선에 가깝게 찰 것으로 예측하고 미리 오른쪽으로 움직이던 호르헤 캄포스 골키퍼는 난데없이 반대쪽으로 휘는 공을 꼼짝 못하고 바라봐야 했다. 이 골은 대한민국이 월드컵 본선에 출전한 이래 최초의 선제골이다. 이때까지만 해도 대한민국은 역사상 처음으로 월드컵 무대에서 이기고 있었던 상황이었다. 그러나 골에 대한 기쁨이 가시기도 전에 하석주는 삼 분 만에 거친 백태클로 인해 레드카드를 받으면서 퇴장을 당하면서 결국 수적 열세에 몰리게 되어 경기 주도권을 멕시코에 완전히 빼앗기게 된다. 그나마 전반전은 김병지의 선방 덕에 일 영으로 앞선 채 마쳤다. 무엇보다 피파는 월드컵 개막 이전부터 이번 대회에서 백태클은 무조건 퇴장이라고 못 박았었다. 위험한 태클에 자칫하면 선수 생활이 끝날 수 있는지라 경기에서 백태클 금지하라고 아예 초강력 경고를 해두었는데 이를 무시한 하석주의 잘못은 변명의 여지가 없다. 결국 교체 투입된 리카르도 펠라에스에게 후반 오 분 코너킥 상황에서 동점골을 내주고 말았고 이후 각각 삼십 분과 삼십구 분에 멕시코의 스트라이커 루이스 에르난데스에게 두 골을 더 허용하여 일 삼으로 참담한 역전패를 당하고 말았다. 하석주의 퇴장이 없었다면 결과는 어찌 되었을지 모를 일이라 너무 아쉬운 경기였다. 전반전 퇴장 전까지는 분명 잘하고 있긴 했지만 수비 불안이 이어졌고 결국 후반전에서도 수비 정신력과 집중력이 떨어져 결국 삼 실점의 빌미가 되었다. 하나 넣고 석점이나 주단이 영웅에서 악역으로 서정원 선수가 아직 회복이 안 되어서 기대보다는 못 미쳤지만 최성용 선수의 부상도 오늘 경기에서 간접적으로 나타났다고 생각한다. 그때까지로서는 김도훈 선수가 유일한 희망이었기에 김도훈 선수에게 기대를 걸었다. 최용수 선수의 경우 체력이 약해서 기용했을 필요가 없었다. 이 당시 하석주에게 내려진 레드카드 판정을 놓고 말이 많았는데 아무리 백태클에 대한 제재를 강화하겠다는 언질이 있었더라도 상대 선수가 크게 다치지도 않은 상황에서 방금 전에 프리킥골을 성공시킨 선수를 퇴장시킨 것은 누가 봐도 뻔한 편파 판정이라는 주장이었다. 사실 이 레드카드는 편파 판정이라기보단 재수없게 걸려든 시범 케이스라고 보는 게 더 맞다. 하석주 이후로 독일 vs 크로아티아 팔 강에서 독일의 크리스티안 베른스도 크로아티아의 다보르 슈케르에게 백태클 및 차징을 범하며 노르웨이의 루네 페데르센 주심에게 그 자리에서 다이렉트로 레드카드를 받아 즉시 퇴장당하고 독일은 크로아티아의 영 삼으로 완패를 당하는 최악의 치욕을 당했다. 물론 베른스의 태클은 하석주와는 달리 크로아티아 공격수 슈케르가 루즈볼을 잡기 위해 뛰어드는 것을 막기 위해 발을 높게 들어 넘어뜨린 것으로 완벽한 백태클을 시전한 하석주와는 상황이 다르며 게다가 차징까지 들어갔기에 충분히 다이렉트로 레드카드를 줄만한 상황이었다. 사실 마르코 반 바스텐과 같은 발롱도르를 삼 회나 탄 위대한 선수가 부상으로 은퇴 기로에 서 있던 천구백구십사 년 미국 월드컵부터 백태클에 대한 규제는 있었다. 게다가 심판진들이 새롭게 개정된 백태클 룰에 대한 충분한 숙지가 없던 것도 문제점이었다. 해외 축구에 어두웠던 대한민국 언론에도 월드컵을 앞두고 몇 번씩 나오긴 했으니 경기를 직접 뛰는 선수가 흥분해 이 사실을 잊고 태클한다는 것 자체가 이미 선수 본인의 크나큰 문제였다. 사실 프랑스 월드컵은 백태클에 대한 규정이 상당히 강화된 첫 대회인데 실제로 보면 태클이 들어갈 때 멕시코의 당시 미드필더 라몬 라미네스가 하석주의 태클이 들어오는 타이밍에 슬쩍 뒤로 돌았기 때문에 고의성이 있었다고 보기는 어려웠던 상황이었다. 다만 태클 자체는 거칠었기 때문에 충분히 카드는 받을 수 있던 상황이었고 실제로 차범근은 이를 두고 옐로카드로 끝날 정도라 생각했는데 퇴장을 당해서 당황했다라고 인터뷰를 했었다. 하지만 하석주의 선취골이 나오기 전인 전반 이십 분 이미 이민성이 퇴장을 줘도 할 말 없는 명백한 백태클을 경고 카드만 내밀며 다신 백태클을 하지 말라는 주의를 주었음에도 경각심을 갖지 못하고 같은 파울을 또다시 범한 점은 선수들로서는 변명의 여지가 없다고 할 수 있다. 게다가 이 당시의 귄터 벤케 주심은 이후 유로 이천에서 포르투갈과 프랑스의 준결승에서도 논란의 명장면을 만들어낼 정도로 쓸데없는 사명감에 새로 바뀐 규정을 백 퍼센트 그대로 대입하는 심판이다. 향후 심판의 논란의 근거가 될 주관적인 기준을 줄이고자 객관적이고도 깐깐해진 세부 기준이 생기기 전까진 전적으로 주심 내키는 대로였는데 경고까진 줄만하지만 퇴장까진 아닌 상황에서 무작정 레드카드 뽑아내는 상황을 만들었다. 이 심판은 유로 이천에서 크로스를 필사적으로 저지한 포르투갈 수비수 사비에르의 핸드볼이 고의성을 육안으로 확인하기 애매했음에도 다이렉트 퇴장과 페널티킥 선언을 했다. 지단의 골든골 이후 항의하는 포르투갈의 선수들 전부에게 경기가 끝났음에도 레드카드를 남발했다. 사람 자체가 원칙주의자인 것으로 보인다. 비슷한 예시로 프란체스코 토티에게 시뮬레이션 파울을 주어 경고 누적으로 퇴장시킨 비론 모레노 주심을 들 수 있다. 하지만 차범근의 선수 기용에도 의문점이 있었다. 예선에서 좋은 활약을 펼쳤으며 아시아 예선 득점왕이자 팀의 주축인 최용수를 내보내지 않은 점, 골대 윗그물에 맞는 위협적인 중거리 슛을 날리며 펄펄 날아다니던 고종수를 갑자기 교체한 점, 경기 전 몸풀기에서 김태영이 찬볼에 관자놀이를 정통으로 맞아 기절한 뒤 간신히 깨어나 제정신이 아닌 이상윤을 풀타임으로 뛰게 한 점, 그리고 원톱으로 출전한 김도훈은 다리에 쥐가 나 벤치 근처로 달려와서 침을 맞아 피를 빼고 들어가는 등 전반적으로 문제점을 드러냈다. 즉 하석주의 퇴장으로 인해 불리한 경기를 하긴 했지만 그 퇴장이 나오지 않는다고 해도 문제가 없었다고 할 만한 경기 운영이 아니었다는 것이다. 차범근호가 지역 예선에서 준수한 성적을 거둘 때는 칭찬하고 띄워주기에 바빴던 언론들은 본선 경기에서 패배하자 언제 그랬냐는 듯이 비난 일색으로 돌아섰고 차범근은 국민 영웅, 연구하는 감독 차붐에서 하루아침에 패장, 생각 없는 감독으로 비난받는 처지가 되었다. 경질 원인은 대한축구협회와의 불협화음과 감독으로서의 역량 부족 등이 거론되었는데 이런저런 상황으로 미루어 볼 때 축구협회와의 불협화음이 문제가 된 것으로 알려져 있다. 사실 차범근의 언론 대응도 그다지 좋지 못했는데 일 차전 패배의 원인으로 퇴장 판정 탓만 한 것이다. 경기 후 비판의 도마에 오르며 여론의 십자포화를 맞은 하석주는 경기 이후 두문불출하며 연락도 끊고 칩거 상태에 들어가게 되었다. 한국 축구 사상 최초로 월드컵 본선 선제골을 기록한 주인공으로 구국의 영웅이 될 뻔했다가 이 분 만에 망국의 죄인이자 역적으로 급변한 충격과 후유증이 컸던 것으로도 알려졌다. 다음 경기인 네덜란드전에는 퇴장으로 인한 출전 정지로 인해 나오지 못했다. 멕시코의 콰우테모크 블랑코는 볼을 양다리 사이에 끼워 잡더니 펄쩍 개구리 점프를 하며 상대 수비수들 사이를 그대로 넘거나 볼을 수비수 뒤로 던져넣는 돌파를 수차례 시전했다. 대한민국 수비는 그걸 못 막고 번번이 뚫렸다. 엠비씨 캐스터 송재익은 아, 저 짓을 또 하는군요 라고 중계했다. 이 개구리 점프는 일명 쿠아템이나 피파 온라인 게임에선 블랑코 바운스라고 부른다. 즉 블랑코 특유의 기술인 것이다. 한편 같은 조에 속한 네덜란드와 벨기에는 영영 무승부를 기록하게 되었다. 이로 인해 대한민국의 십육 강 진출은 더욱 어려워지게 되었다. 다음 경기에서도 패배한다면 무조건 탈락이 확정되기 때문이다. 벨기에의 심리전에 말려들어 득점 없이 비긴 네덜란드는 선수들이 대한민국전을 기다리는데 좀이 쑤신다. 남은 대한민국전 멕시코전 반드시 승리하겠다고 할 만큼 독이 오를 대로 오른 상태였다. 더군다나 월드컵 출전국을 대상으로 한 평가전에서 다섯 골을 넣는 가공한 득점력을 자주 보여주며 언제든 다섯 골을 넣을 수 있음을 보여준 네덜란드다. 아시아 예선에서의 압도적인 활약으로 국민들의 엄청난 기대를 모았으나 어처구니 없는 멕시코전 완패로 분위기가 급속도로 냉랭해진 차범근호. 하지만 불행히도 멕시코전 따위는 비교조차도 되지 않는 대한민국 축구 역사상 최악의 참사가 차범근과 대한민국 대표팀 선수들을 기다리고 있었다.